안녕하세요. 기후변화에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후변화는 우리 모두에게 심각한 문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기상이변이 발생하고 자연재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후변화에 적극적으로 대비해야 합니다. 먼저 친환경적인 생활 습관을 실천해야 합니다. 에너지를 절약하고 재활용을 실천하여 온실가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해 대중교통을 활용하고 환경 친화적인 자동차를 이용하는 등의 노력을 해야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식물을 심어 숲을 보호하고 탄소 배출을 줄이는 녹지 활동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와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 기후변화에 대한 대책을 지속적으로 모색하고 환경보호 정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지금은 우리의 행동이 지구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여 지구 환경을 보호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우리 환경을 지켜나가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